사람들은 공적으로 어떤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을 쉽게 믿습니다. 이렇게 공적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 가운데에는 대통령이 있고 대법원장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고 그렇습니다. 물론 학자가 있고 전문가로서 예를 든다면 의사나 기자, 수사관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믿는 대상, 쉽게 믿는 대상, 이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내보내면 그 정보를 쏙쏙 그냥 받아들이는 그런 대상, 그런 사람들은 공공의 신뢰를 받는 사람들이다. 혹은 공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공인이라고 할 때는 조금 다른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신뢰관계를 뜻하는 그러한 공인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공공의 신뢰를 받는 사람들은 그 신뢰를 배신하면 안 되는 겁니다. 배신자는 벌을 받게 되지요. 그러면 이러한 공공의 신뢰를 배신한 자들은 어떤 벌을 받는가? 민사처벌이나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가? 민사상의 배상을 하게 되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민사배상이나 형사상의 처벌 같은 것은 피해자가 있을 때 피해자 개인들과의 관계에서 그런 법적 관계가 생길 수 있고 또 법률을 위반했을 때 그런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런 사정이 있을 때 그 나름대로 진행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공공의 신뢰를 배신한 배반자들, 그들에게는 아주 대단히 무거운 벌이 내려집니다. 그것은 공공이라고 하는, 우리가 퍼블릭이라고 하는 이 공공이라는 곳에서 그 존재가 말살되는 것입니다. 물론 생물학적인 생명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존재적인 사회학적인 면에서 생명이 사라지는 것이지요. 가차없이 그러한 벌을 내리는 것이 퍼블릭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미의 공인이 어떻게 처신을 해야 하는가? 예를 들어서 선거 때면 인기 있는 연예인이 선거 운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좀 비공식적으로 그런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은 분명히 배반이 됩니다. 가령 어떤 인기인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정치인을 자신의 팬들을 그에게 몰아줘서 그가 표를 많이 받게 해줄 생각으로 유도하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 그것은 자신들의 팬에 대한, 그리고 그 사람이 이러한 공적인 인물이라는 면에서 배반을 한 것이 되고 맙니다. 그가 선거운동원의 표지를 달고 선거운동 절차를 따라서 그런 활동을 한다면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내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그것이 바람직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왜냐하면 정치인은 자기 자신이 일신상으로 지닌 능력을 보여서 그것을 인정받아서 선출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임무 수행은 바로 자기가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이런 식의 퍼블릭의 신뢰를 받는 자들 가운데에는 기자가 있습니다. 기자는 전문가로서 그러한 신뢰를 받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의 현실은 언론사나 방송사의 이름이 그러한 신뢰를 직접 받는 것처럼 현상적으로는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퍼블릭은 그 언론사 안에, 그 방송사 안에 퍼블릭이 신뢰하는 전문가인 기자가 있다. 그렇게 인식을 하면서 신뢰를 주는 것입니다. 언론사나 방송사는 비영리단체가 아니지요. 엄연히 이윤을 추구하는 영리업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기업의 본성상 타협도 하고 또 돈을 위해서 양심을 바꾸기도 하고 그런 일도 있다고 하지요. 바로 그럴 때 이러한 기업의 본성이 팩트를, 그 사실을 넘어서지 못하게 그렇게 하는 자가 기자인 것입니다.
20세기 이래 기자가 쓴 기사, 이것은 중요한 역사의 기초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자는 일종의 역사 기록자이며 또 역사에서 증언을 하는 목격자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사, 이것을 쓸 때 기자는 호불호가 거기에 그림자를 떨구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기자들은 어떤가? 2018년 12월 24일 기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그대가 기록한 오늘의 역사가 30년 후에도 팩트였다. 이렇게 당신 자신과 그리고 그 미래 세대가 평가할 것이라고 확신하는가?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